안녕하세요. 그때 그 날씨 윤유라입니다. 올겨울 들어서 가장 추운 날씨 보이고 있습니다. 오늘 정말 전국이 꽁꽁 얼어붙었는데요. 추위와 폭설로 또 곳곳에서 시설물 피해도 잇따라서 발생하고 있습니다. 강력한 이번 한파, 내일부터는 다소 풀린다고 하지만 또 내일과 모레 사이에 전국에 또 눈이 온다고 합니다. 개인적으로 눈 오는 날을 좋아하기는 하지만 이제는 정말 그만 와도 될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들 정도인데요. 아무쪼록 이어지는 한파와 또 폭설로 인한 피해 소식은 더 이상은 들리지 않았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자, 오늘 그때 그 날씨는요. 천구백구십사 년의 겨울로 한번 가볼까요? 그날의 날씨부터 같이 확인해 보겠습니다. 네, 제목은 예년기온 회복, 동지께 눈 소식이라고 나와 있습니다. 자, 휴일이었던 이날 주간 날씨를 이렇게 또 전하고 있는데요. 이날은 며칠간 이어졌던 추위가 오랜만에 풀렸던 것 같습니다. 추위가 풀린 뒤에는 전국에 눈 소식이 또 이렇게 자주 있겠다라는 예보도 함께 전하고 있습니다. 일요일이었던 이날 기온도 좀 자세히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요. 네, 보니까 서울 아침 기온은 영하 칠 도, 그리고 청주 같은 경우에는 영하 팔 도, 춘천은 영하 십이 도까지 떨어졌습니다. 뭐 남부지방도 제주도를 제외하고는 거의 영하권으로 시작을 했는데요. 낮 동안에는 서울이 이 도, 그리고 광주는 한 오 도 정도 보였던 것 같습니다. 평년 기온을 조금 웃돈 것으로 보고 있는데 활동하기 좋은 낮 동안의 날씨. 아마도 나들이 가신 분들도 좀 많았지 않으실까 싶은데요. 네, 여기 보니까 흐뭇하게 웃고 계신 아버지 같죠? 아버지의 모습, 그리고 그 앞에 이렇게 바닥에 엎드린 아이의 모습이 참 귀여운데요. 추위가 풀리면서 서울 여의도 한강 시민공원 스케이트장을 찾은 아버지와 또 아들의 모습입니다. 제목을 보니까 얼음 위 따뜻한 부정 음, 이라는 제목과 함께 소식을 전하고 있네요. 아, 우리 인상 좋은 아버님께서 아이에게 또 스케이트를 가르쳐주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하는데 글쎄 이렇게 철퍼덕 하고 <laughs> 넘어져 있는 걸 보니까 가르치시는데 좀 시간이 꽤나 걸렸을 것 같죠? 네, 흐뭇한 미소를 띠면서 아이를 바라보는 모습이 참 훈훈해 보이는데요. 이번 주말 야외는 조금 그렇고 실내에서 운영하는 스케이트장 방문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요. 다음 소식 같이 살펴볼게요. 제목은 철망산 판자촌에 쌀 옷 돌린 산타. 네, 경기도 광명에 위치한 철망산에 현대판 산타클로스가 등장했다라는 소식입니다. 신분을 감춘 남녀 여덟 명이요.
이백여 세대 주민 세대가 모인, 음, 철망산 판자촌에 한 시간 동안 쌀과 또 어린이용 점퍼를 나눠주고 갔다는 내용인데요. 자, 이곳에 판자촌이 들어선 지 이십 년 만에 이런 일은 처음이라면서 쌀과 또 옷가지를 전해받은 주민들은 기부자가 누군지 수소문을 했지만 결국은 밝혀지지 않았다고 합니다. 네, 당시 판자촌 내 통장 박재석 씨는요, 물론 돈으로 따지면 뭐 얼마 되지 않겠지만 남몰래 이웃을 돕는 진실한 분의 선물을 받게 돼서 주민들이 모두 기뻐하고 있다며 각박한 삶 속에 의미 있는 모습을 보여준 분들께 감사하다라고 전했습니다. 네, 다음 소식도 함께 살펴볼게요. 제목은 독감 극성, 네, 고열, 몸살 증상, 심하면은 뭐 탈진까지. 한파가 이어졌던 이맘때 전국 곳곳에 독감이 맹위를 떨치면서 국민학교, 지금의 초등학교가 임시 휴교하는 사태까지 발생했다고 합니다. 특히 이맘때 발생한 독감은 삼십칠, 팔 도를 넘는 고열이 계속되고 심한 몸살까지 동반되는 게 특징이었다고 하는데요. 전문가는 기사를 통해서 고열과 또 심한 몸살이 동반되는 이번 유행, 유행 독감은 심하면 사망에까지 이를 수 있다며 증상이 나타나면 꼭 병원에 찾아야 한다고 당부하고 있습니다. 신문에서 전하는, 어, 예방법은 이렇습니다. 먼저 극장 등 사람이 많이 모이는 곳은 피하고 또 청결한 위생관리가 중요하다고 강조하고 있고요. 특히 면역력이 약한 어린이나 노인분들은 꼭 예방주사를 접종해야 한다고 전했습니다. 보통 예방주사를 맞으면 이 주일 정도 지난 뒤에 효과가 나타나니까 미리 접종을 해야겠죠. 네, 초겨울부터 한파의 폭설에 정말 요란스러운 겨울 날씨 보이고 있는 이천십사 년, 이어지는 겨울 동안 건강한 컨디션 유지하시기 위해서라면 꼭 독감 예방접종 하시기 바랍니다. 지금까지 그때 그 날씨 윤유라였습니다.